별이 빛나는 밤에.
육십일 문에서 육십사 문까지는 팔십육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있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에 드러내고 알리셔서 참 교회로 모이며 하나님께 대한 참된 예배가 드려지는 방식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가지는 본질이며 원리적으로는 처음부터 존재했지만 하나님의 교회가 가시적으로 드러난 시기였던 모세의 시대로부터 시작되었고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사도시대의 비상적인 방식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후 모든 시대에 교회가 따르도록 주어졌던 규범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교회 정치라고 부릅니다. 육십이 문에서 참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과 그들의 자녀들로 구성된 회는 고백이 묻는 물음에 대한 답입니다. 참 신앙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지, 또한 그들과 그들의 자녀들이라고 말해야 하는 근거가 무엇인지, 그리고 회로 구성된다는 의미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하여 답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모든 물음에 대한 답을 교회 정치에서 다루게 됩니다. 먼저 보이는 교회에 대해서 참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베드로가 주님께 고백했던 신앙의 고백의 내용에서 시작됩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고, 이에 주님께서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회답하셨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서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니라고 말씀하심으로써 그것이 단지 외적인 부르심과 고백만이 아니라 내적인 부르심과 고백으로서 보이지 않는 교회와 연결된 것임을 밝히셨습니다. 오늘날 보이는 교회는 그들이 진정으로 거듭났든 아니든 간에 가시적이고 성도로 부르신 외적인 고백자들에 의해 채워집니다.
주님은 이 일을 위해 자신이 모퉁이 돌이 되시고 처음 사도들을 세우셨으며 그 후에는 교회의 직원들을 통하여 같은 목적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목적에 대해서 사도 유다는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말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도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고 말씀합니다. 이런 교훈들은 참 신앙을 고백하는 한 개인을 전제로 하여 더 나아가 회로서 사적인 예배가 아니라 공적인 예배의 성격을 두드러지게 나타냅니다. 이렇게 회로서의 교회의 성격은 매우 자연스러운 결론입니다. 창조가 한 사람만이 아니라 부부로서 이루어졌고 전 인류를 지향하고 있었던 것처럼 교회 역시 마찬가지 지향점을 처음부터 가졌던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지체들은 몸의 유기적 성격을 가지고 서로의 영적 유익을 진척시키려고 노력해야 하며 그것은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동일한 목적을 향하여 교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에베소서가 말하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는 말씀 안에서 교회를 향하신 위대한 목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인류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땅에 충만했지만 죄 가운데 충만해졌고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첫 아담의 죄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에 의해서 영원한 아들들이 주의 영광의 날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지상에 세우신 천상의 교회에 관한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교회라는 용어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어떤 장소적 개념이 아니라 회로서의 교회가 무엇을 가르치는지를 살폈습니다.
그 다음 연약한 지상의 교회 속에 감춰진 천상의 영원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께서 지상의 교회가 더욱 천상의 교회를 지향할 수 있도록 질서와 규범을 세워주셨는데 이를 교회 정치라는 이름 아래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이 교회에 가입되어 전체로서 한 몸의 지체가 되는 일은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의 결과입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의 한 실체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지를 인식하게 됩니다. 서로 간에 더욱 사랑하고 섬기며 같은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